안녕하세요. 해피앤쌤입니다. 오늘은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꾸는 것 세 번째인데요. 이제는 어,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꿀 때 전치사를 for나 of를 사용하는 문장들을 배워볼 거예요. 네, 여기 화면에 보이는 문장들을 보시면요. 첫 번째 문장, He found me the key. 그 남자가 나에게 그 열쇠를 찾아주었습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는 똑같이 쓰는 게 네, 항상 변하지 않고 이렇게 주어 동사는 똑같이 쓰는 거고요. 직접 목적어 the key를 먼저 써주고 간접 목적어인 me를 마지막에 써주면서 이제는 find라는 동사, found는 find였죠. Find는 여기에 for를 사용해야 한다는 거예요. to가 아니라 지난 시간에 했던 건 to를 사용하는 동사들을 배웠고요. 이번에는 for 사용하는 동사들을 배울 거예요. 두 번째 문장은요. Dad built. 아빠가 지었어요. 아빠가 지어주었습니다. 멋진 집을 지어주었죠. A nice house. 그리고 나서 간접 목적어 him을 문장 맨 마지막에 보내고 앞에는 전치사 for 사용하면 되겠죠. 이번에는 엄마가 Mom made me a birthday cake. 엄마가 나에게 생일 케이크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Mom made a birthday cake 하고 나에게, 나를 위해서 앞에 전치사 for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Could you get me the book? 너 나에게 저 책 좀 줄래? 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could you get, could you get 이건 그대로 쓰시고요. 그리고 직접 목적어 the book을 이렇게 써주시고 간접 목적어 me는 마지막으로 써주시는데요. 앞에다가는 전치사 for 쓰겠습니다. get 동사가 왔으니까요. 그 다음 문장은요. My brother often cooks me ramen. 우리 오빠가 가끔, 아, 자주 나에게 라면을 끓여줘. 네. My brother of, often cooks까지 똑같이 쓰시고요. 그리고 나서 직접 목적어 라면을 써주시고 나에게 라고 한다면 앞에 전치사 for를 써주시면 되죠. 그리고 he bought us a box of chocolate. 그 남자가 우리에게 한 상자의 초콜릿을 사주었어. He bought.
He bought 한 상자의 초콜릿, a box of chocolate. 이것이 직접 목적어가 되니까요. A box of chocolate 써주시고 us 간접 목적어 문장 마지막에 써주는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요 앞에 전치사 for 들어갑니다. 그 다음 she made 자, a sand castle 이라는 것이 직접 목적어예요. She made a kid a sand castle. 그녀의 아이들에게 모래성을 만들어준 거예요. She made a sand castle. 모래성을 만들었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아이들을 위해서. 그러면 여기 앞에다가 for 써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please get me some water. Please get me some water 했을 때 please get 변하지 않는 구간이고요. Some water 동사 뒤로 보내주시고 간접 목적어 me는 마지막에 써줄게요. Please get some water. 그리고 me가 마지막으로 간 다음에 여기에는 for 전치사 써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she found him a storybook. 그 여자가 그 남자에게 이야기책을 찾아주었습니다. She found 그대로 써주시고요. 직접 목적어 a storybook. 그리고 그 남자에게 him 마지막에 써주신 다음에 앞에는 전치사 for 써주시면 됩니다. Can I ask you a question? 내가 당신에게 질문을 해도 되겠습니까? Can I ask? 여기까지는 똑같고요. 직접 목적어 a question이 동사 뒤로 올 거예요. Can I ask a question? 그러고 you를 마지막에 써주는데요. Ask의 경우에는 유일하게 of라는 전치사를 사용하는 동사지요. 그래서 Can I ask a question of you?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지금 I read my grandma newspapers. 나는 할머니에게 신문을 읽어드려요. 나는 할머니에게 신문을 읽어드려요. 자, I read newspaper. 그리고 나서 my grandma.
여기에는 네, to가 들어가는 게 하나 나왔네요. I read newspapers to my grandma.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Dad bought mom some flowers. 아빠가 엄마에게 꽃을 사주었습니다. 그러면 Dad bought some flowers 하고 mom은 마지막에, 그리고 mom 앞에는요 for를 써줄게요. Buy 동사는 for를 사용하니까. 그리고 나서 mom made a doll. Mom made me a doll. 엄마가 나에게 인형을 만들어 주십니다. 라고 했거든요. 만들어 주셨습니다. Mom made a doll. 그리고 간접 목적어 맨 마지막 보내고 앞에는 for 써주시면 되고요. We can ask my teacher any questions. 우리는 우리 선생님에게 어떤 질문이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we can ask. 요것은 주어 동사는 전부 그대로 써주시면 되고요. We can ask. 그리고 any questions 직접 목적어. We can ask any questions 써 놓으시고 my teacher. 그리고 이 앞에는 어떻게 해야 되죠? 전치사가 들어가야 되는데 ask 동사가 있었기 때문에 of라고 들어가 주시면 되죠. 지금 여기에서는 for랑 to랑 of가 다 나왔어요. to는 하나밖에 안 나왔지만 네, 지금 여기서 for를 사용했던 동사들은 주로 뭐였죠? Buy, make, get, cook, find, build. 네, 요 정도의 동사를 가지고 우리가 for라는 전치사를 사용하는 것을 배웠어요. 그리고 ask의 경우에는 of를 사용한다. 요 정도 기억해 주시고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자유롭게 바꿀 수 있어야지 나중에 수동태를 만드는 것에서도 좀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